종교개혁 주일입니다. 16세기의 종교개혁, 지금부터 약 500여 년 전에 교회에 찾아왔던 큰 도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복음, 죄악 가운데 그로 인한 죽음 가운데 우리를 구하기 위한 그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하다 승천하실 때 약속하셨죠. 너희 가운데 성령이 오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 가운데 다시 올 것이라고. 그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사실은 그 말씀의 의미를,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를 다 알지 못했습니다. 이해하지 못했겠죠. 왜냐하면 한 번도 내 앞에 펼쳐져 본 적이 없는 일이었으니까. 성령이 온다는 게 뭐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신다고? 언제 어떻게 다시 오실까? 다 이해할 수 없었고 다 알 수 없었지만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들은 마가의 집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기도할 때 그 기도 가운데 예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열매가 교회였죠. 교회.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함께 먹고 함께 나누고 함께 살면서 말 그대로 하나님 안에 함께하는 것, 그것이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그리고 복음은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 당시 지중해 세계의 전부라 할 수 있었던 로마 제국 전역으로 퍼져갔습니다. 그렇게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박해받는 교회였습니다. 눈물의 교회였죠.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피 흘리는 교회였습니다. 예수 믿는다 하고 교회에 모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얘기하는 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되고 내 교양을 드러내는 것이 되고 내 뒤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일이 되고 예수 믿는 우리가 세상을 다 다스릴 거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 믿고 교회 다닌다고 하는 것은 욕먹어야 되는 이유가 됐고요. 손가락질 당하는 이유가 됐고요. 세상 속에서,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핍박받는 이유가 됐습니다. 손해봐야 됐습니다. 붙잡혀가야 됐죠. 매맞아야 됐습니다. 죽어야 됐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렇게 눈물 흘리는 교회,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아파했던 교회, 눈물 흘리는 교회, 피 흘렸던 교회야말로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교회였습니다. 주의 복음이 살아 숨쉬는 교회였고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 앞에 펼쳐진 영광, 그들을 핍박했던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 신앙 가운데 세워졌고 이제 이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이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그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야만 했습니다. 할렐루야를 외쳐야 될 것 같았던 순간, 우리가 오늘날에 성시화 운동을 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남원의 성시화 운동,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이 땅의 모든 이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한다, 그렇게 도전한다, 전도한다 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겁니다. 지중해 세계 모든 이들이 교회 가운데 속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후에 1000년 동안 유럽 사회는 모두가 교회 다니는 사회였습니다. 모두가 교회에 가야 됐습니다. 안 가면 처벌받았죠. 안 가면 손해봐야 됐습니다. 안 가면 그 사회의 구성원으로 제대로 살 수가 없었죠. 기독교회의 성공을 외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었습니다. 아, 이제 다 됐다라고 하는 그런 외침의 시간이었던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그 영광의 시대, 그 번영의 시대에 교회는요, 빛을 잃었습니다. 소명을 잃어버렸죠. 맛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워져 갔고 복음의 앞에 눈물을 흘리는 자들은 점점 점점점 줄어져 갔습니다. 예배당 건물은 너무나 멋지고 화려하게 지어져 갔는데 그 속에서 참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쏟아내며 기도하는 자들의 숫자는 갈수록 줄어들었습니다. 너무 이상하죠? 예수 믿으면 죽일 거야 라고 할 때는 예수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 살아나는 자들이 늘어났는데 예수 믿어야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회가 되고 나니까 많은 이들이 예수의 이름을 외치면서 우상숭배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믿음의 사람들, 종교개혁자들이 교회를 다시 교회되게 하기 위하여서 나섰습니다. 그 도전, 그 믿음의 싸움이 종교개혁입니다. 그 열매로 오늘 우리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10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면 그때 그 종교개혁의 믿음의 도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봅니다. 그럼 개혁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뭔가? 종교개혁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이루었던 개혁은 무엇일까? 개혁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모르지는 않습니다. 다 알죠. 너무 일상적으로 잘 쓰는 말입니다. 뉴스 틀면 항상 나오죠. 의료개혁, 정치개혁, 검찰개혁. 시대마다 개혁을 외치는 목소리가 항상 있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어떤 제도나 기구 등을 새롭게 뜯어 고치는 것이 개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뭔가 바꾸는 거죠. 근데 바꿀 때에, 무언가를 변화시킬 때에 항상 그 목적은 더 나은 방향으로, 더 낫게 만들기 위해서 바꾸는 겁니다. 그것이 개혁이죠. 야, 이거 좀 더 낫게, 더 멋지게, 더 온전하게 만들어보자 라고 하는 것이 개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으로서 종교개혁 이렇게 얘기하면 한 가지 중요한 본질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종교개혁 이러면, 아 그래, 종교가, 그 당시 종교는 기독교 신앙이었으니까. 그리고 원래 얘기할 때 종교개혁도 우리말 번역이고요. 그냥 개혁이었습니다. 그냥 개혁, Reformation, 개혁. 그 개혁은 교회를 개혁하는 거니까, 그럼 교회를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더 괜찮은 모습으로 바꾸는 것이다 라고만 생각하면 그 본질을 놓칠 수 있다고요. 왜냐하면 이 개혁은 무언가 이제까지 우리에게 없었던 멋진, 새로운 완전함을 찾아가기 위한 도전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있었던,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했던 그 온전함을 회복하기 위한 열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없는 어떤 온전함을 향해서 무언가 바꿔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이미 우리 안에 있는 그 온전함을 다시 찾는 겁니다. 회복이요. 회복. 없는 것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있었던 것을, 혹은 지금도 내 안에 있는 그것을 다시 찾는 것. 회복. 종교개혁은 회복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우리도 개혁을 외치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나의 삶에서 이러저러한 문제 가운데, 아픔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실패 속에서 이걸 좀 멋지게 만들자, 제대로 세우자, 개혁하자라고 외칠 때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가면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그 답, 회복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삶의 문제, 내가 날마다 경험하며 부딪히는 이 문제가 정말 과연 그렇게 놀랍고 새로운 것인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고 이 세상 가운데 없었던 문제인가? 그래서 나에게 새로운 답, 새로운 대안, 새로운 어떤 길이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이미 다 알고 있었고 경험했고 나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어도 다른 모든 사람들이 경험했던 그런 실패의 반복일 뿐인가? 그래서 그 해결책이, 그 답이, 나는 도대체 답이 무엇인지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새로운 답을 찾아서 발버둥 치며 나아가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미 답이 뻔히 보이는데, 있는데 내가 그걸 인정하지 않고 찾지 않고 잊어버리고 있는 것인가? 그렇게 보면요, 우리 인생의 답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혹여 어떤 이들은 나는 아직 답을 모르겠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딱 한 가지입니다. 뭐요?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직 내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면, 예, 우리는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말할 수 있죠. 난 아직 답이 뭔지 모르겠어. 돈 벌면 된다라고 해서 열심히 돈도 벌어봤고, 그래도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면 뭐가 인생이 되는 거야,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니까 짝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도 봤고 자식도 낳아봤고 나이도 들어봤고 인생을 점점 점점 이렇게 저렇게 살아봤는데 도무지 답을 모르겠다. 그럼요, 답이 거기 없는데 답을 거기서 찾으려고 하니까 답이 없죠. 그런 이들에게는 맞습니다. 답을 모르니까 지금 삶이 괴로운 겁니다. 답을 모르니까 헤매는 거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말 듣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좌충우돌 하다가 인생이 시간이 지나서 40, 50, 60 되고 나니까요, 이제는 남의 말도 어느새 내 주장 돼서 내 아집에 내 고집에 사로잡힙니다. 이게 답이야, 이거야, 나 이렇게 살아왔어. 나도 알아요, 그거 답 아닌 거. 근데 지나온 시간이 아깝습니다. 내가 그렇게 그 생각으로 그 기준으로 20년, 30년 살아왔거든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그걸 정당화합니다. 그게 진짜라고 믿습니다. 그게 전부라고 외치죠. 이렇게 살아야 돼. 이거 아니면 안 돼.
그 고집 속에 나도 내 스스로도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마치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근데 그건 답이 아니니까 마음속으로는 괴로워요. 외로워요. 세상에서 꼰대라고 부르면서 자기 주장 늘어놓고 고집하는 사람들, 말 들어보면요, 세상을 다 압니다. 자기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주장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속을 가만히 들어가서 살피고 들어보면 뭐가 있는 줄 아십니까? 불안함이 있어요. 불안함이요. 내가 외치는 이 주장이 틀리면 내 인생 다 무너져 버릴 것 같은 불안함이, 두려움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얼마나 안타까워요. 혹여 우리 가운데 그런 분들 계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배당 안에까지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진짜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믿음으로 아멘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소망이 있습니다. 왜 되지도 않는 사람들 말을 듣고 그 사람들의 시선을 듣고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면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죽기까지 너를 사랑하고 영원 속에 너를 구할 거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는 끝없이 의심하고 시험하고 스스로 걸려 넘어지면서 도망치려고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답이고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가운데 대부분의 분들은, 어쩌면 우리 모두는요, 이미 예수를 믿는다 고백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을 모르십니까? 정말 답을 모르십니까? 우리 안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답을 몰라서가 아니라 답을 찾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답을 뻔히 알면서 그 답대로 행하지 않는 겁니다. 답을 무시하려 하죠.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자꾸 지금에 만족하지 못하고 새로운 것을 찾아서 나가려고 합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왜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은 답이 뭔지 모르거든요. 답이 뭔지 모르니까 처음에는 내가 좋은 직장만 들어가면 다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직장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또 문제가 끝없이 있거든요. 또 다른 거 찾아야죠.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자리. 내 인생에 10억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았는데 10억 있으면 어떻습니까? 안 돼요. 100억 있어야죠. 1000억 있어야죠. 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새로운 답, 새로운 능력, 새로운 은혜, 계속 새로운 것만 쫓아다닙니다. 문제는요, 이미 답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 믿는다 고백하는 우리도 그 세상의 어리석음을 쫓아서 반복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데 또 다른 말씀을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신데 또 다른 신을 찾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분명히 보여주셨는데 또 다른 어떤 길이 뭐가 더 나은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를 닫고 눈을 닫고 온갖 것을, 헛된 것을 쫓아다닙니다. 예수 믿는다 고백하면서도 이 못된 버릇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라고요. 그것이 우리 문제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묵묵히 가만히 내 자리를 지키면서 기도하면서, 그러나 그 가만히 있는 가운데 식지 않는 뜨거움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온갖 곳에 돌아다니면서, 성경에서 뭐라고 비유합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간음하는 여인이라 얘기하잖아요. 바람피는 모양들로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 내 아내가 그 자리를 지키면서 분명히 있는데 내가 혼자 길 잃고 온갖 곳을 헤매고 다니면서 헛짓을 하고 다니면서 인생을 버리고 앉아 있으니 그것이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이고 어쩌면 그것이 오늘 우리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진짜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시기 바랍니다. 내 문제는 저 사람이 아닙니다. 내 문제는 내가 뭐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내 문제는 내 몸이 병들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라고 이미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 시험 가운데, 그 도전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거라고 알려주셨다고요. 우리 문제는 그 모든 삶의 현장에 내가 던져질 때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종교개혁은 새롭고 놀라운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는 열심이 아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요, 그때까지 교회가 몰랐던 놀라운 신비를, 그때까지 누구도 듣지 못했던 영적인 어떤 이야기를 들어서 외쳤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예배다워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라고 목숨을 던진 거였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 교회가 바뀌었네, 모양이 바뀌었네, 제도가 바뀌었네, 개혁이네 라고 외치지만요, 그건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그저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려고 하는 도전, 교회가 교회답게 서려고 하는 열심, 그냥 그거였습니다. 선지자 호세아의 때에 그가 살던 땅 북이스라엘은 혼란했고 불안정했습니다. 왕들이 계속해서 바꿔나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치적인 혼란이 온 나라에 가득했죠. 밖에서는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이 생겨나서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공격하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 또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죄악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말씀 같은 건 잊어버린 지 오래고요. 우상숭배에 사로잡히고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잊혀져 버렸기 때문에 도덕적인 타락, 경제적인 불평등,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우리 사회 모습입니다. 가진 자는 내 가진 것을 지키기에 여념이 없고 큰 소리치고, 없는 자는 갖기 위해서 악을 쓰는, 그 속에서 올바름도 사랑도 선함도 다 사라져버리는 그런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예, 개혁이 필요하고 변화가 필요한 때였죠. 개혁으로도 안 되고 혁명이 필요한 때였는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진단하고 주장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호세아는 뭐라고 외칩니까? 오늘 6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6장 1절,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호세아는 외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다. 아, 정치적으로 이게 문제고 저 왕이 문제고 새로운 왕은 어떻게 해야 되고, 아니 그런 소리 좀 내려놓고 왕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몰랐던 어떤 신을 찾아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신이 안 되니까 저 신한테 매달려보고, 아 이것도 아니면 또 어디 또 용한 어디 가서, 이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셨던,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돌아가자. 돈이 없어서도 문제가 아니고 힘이 없어서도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약해서 문제가 아니니까 우리를 살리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끝내 끝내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지 못하는 사람을 볼 때 얼마나 답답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못지않은 답답함이 뭔지 아십니까? 과거의 내 믿음의 영광에 취해서, 아, 나도 기도했었는데, 아, 나도 예수 잘 믿었었는데, 아, 그때는 우리 교회가 좋았는데, 이 소리만 늘어놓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아십니까? 차라리 하나님을 모르면요, 소망이라도 있습니다. 길을 모르니까, 답을 모르니까 계속 발버둥은 치거든요. 뭐가 답이지? 뭐가 답이지? 인생의 끝에 끝까지 가서라도, 아, 내가 평생 살았는데 답을 모르니까 답이 뭘까 하다가라도 예수님 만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어줍잖게 하나님 안다라고, 아, 나도 교회 다녔어라고 외치는 사람들이요, 말은 너무 멋지게 해요. 아, 그래, 하나님, 내 하나님이 길이죠. 내 안에 하나님이 있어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그렇게 안 삽니다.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붙잡고 있으면 이깟 것들 가지고서 내 인생 다 무너지는 것처럼 그렇게 무너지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스라엘처럼 손 놓고 있으면서 입으로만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문제가 뭘까요? 물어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예배 한 번도 안 드리면서 물어보는 사람들, 교회 안, 우리 교회 성도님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도 목사가 지혜로울까 싶어서인지 무슨 일 생기면 전화 와요. 물어봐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뭐가 낫겠냐고. 어느 순간엔 짜증이 나요. 그럼 말하면 뭐합니까? 아니, 설령 목사의 말이 맞는 답이면 뭐합니까? 그게 길일까요? 그게 길일까요? 제 인생 살아가는 길의 답도 뭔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근데 뭐 얼마나 안다고 남의 인생의 길을 알려주겠습니까? 몰라요. 그냥 아, 나 같으면 이게 낫지 않을까 짐작하고 생각하고 이야기할 뿐이죠. 결국 모든 것의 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오늘 이것을 선택하였지만, 결정하였지만, 결단하였지만 그게 맞을지 틀릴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다만 그 모든 것까지도 주님 앞에 맡기며 무릎 꿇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지금 이 선택이 옳을지 틀릴지 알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기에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무당한테 물어보듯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 그래도 목사님이 길을 알려주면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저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문제가 있다면, 도전이 있다면, 이겨내야 될 싸움이 있다면, 시험이 있다면, 나의 소리에도 나의 생각에도 사람의 어떤 말에도 주장에도 휘둘리지 마시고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고민하고 계획하고 계산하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나의 괴로움도, 나의 갈급함도, 나의 허무함도 다 내려놓고 아버지 앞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의 시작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옛날엔 나도 그랬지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그럼 그 옛날에 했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돌아간다는 게 뭡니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오늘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고민하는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 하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오늘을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낸 오늘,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또 오늘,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여져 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